미디어펜 이동건 기자. 싱글와이프에서 송경아가 출산 경험부터 남편과의 러브스토리까지 다양한 이야기를 털어놓았다. 십일일 오후 방송된 에스비에스 관찰 예능 프로그램 싱글와이프에는 결혼 오 년차 모델 송경아가 스페셜 엠씨로 출연했다. 사진 에스비에스 싱글와이프 방송 캡처. 이날 싱글와이프에서 송경아는 만 열일곱 살에 데뷔, 모델 워킹이 습관화됐다고 밝히며 평소에도 파워 워킹으로 다닌다고 털어놓았다. 이에 남희석이 임신했을 때는 다르지 않았냐고 묻자 그는 분만실 갈 때도 힐을 신고 있었다고 밝혀 싱글와이프 패널들을 놀라게 했다. 송경아는 제가 일반 산모들에 비해 저체중인 데다 만 삼십오 세의 아이를 가졌기 때문에 걱정은 했다면서 근데 의외로 주변에 키 큰 모델 친구들이 아이를 잘 낳더라. 저도 진통인데 진통인 줄 몰랐다고 털어놓았다. 이어 주기적으로 아픔이 오면 병원에 와보라고 해서 갔는데 진통이 시작됐다고 하더라. 그래서 바로 출산을 준비하고 분만실에 들어가서 칠 분 만에 아기를 낳았다고 출산 당시를 떠올렸다. 특히 그는 한 번 힘을 주고 반을 힘주니 나오더라. 일곱 시에 들어가서 일곱 시 칠 분에 나왔다고 순탄했던 출산 경험을 전해보는 이들의 부러움을 샀다. 그러면서도 앞으로의 출산 계획을